아니야. 야나 먹고 있어. 엄마 설거지 좀. 설거지 할 게 너무 많다. 왜 이렇게 많지?
뚜뚜.
다 먹었어?
어?
어. 엄마 내려줄게. 어. 엄마 갈게. 야니 기다려줘.
마.
어.
달려.
다 먹었어요?
다.
네.
에.
네. 다 먹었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지, 엄마한테?
이요.
아이스 잘 먹었습니다 해야지.
아야.
네.
따게.
음.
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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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왜 왜 왜 일어나?
게.
얘니 어린이집 가면 이제 거기서 자야 돼. 응?
뚜타.
이제 침대에서 못 자.
무. 무. 무.
응.
와, 이거 한번 튀는데?
튀지.
아, 뜨거.
응, 안 뜨거워.
<laughs> 야는 안 뜨겁다. 안 뜨겁지? 아이고. 맛있나 보네.
응, 엄마 좋아하잖아.
아빠 손 꽉 잡아야 돼. 여기 차 돌아다녀서 위험해. <laughs> 엄마 인사해줘. 엄마 손도 잡을 거야. 양쪽 손 다 잡을 거야.
청소기 돌려놨지.
세질 때. 양이! 고양이. 양이 만져봐. 양이 만져봐. 양이 만져봐. 양이 만져봐. 냐옹 해봐. 냐옹 해봐. 냐옹 안녕.
아니, 아직 안 먹었어. 응.
냐옹 해봐.
안녕해.
들어가 들어가. 어? 들어가.
얘는 일단 밥 먹고.
양이 넣어버릴까 이렇게.
좋아한다. 그때 들어갔다 얘가.
음.
야나 야옹이. 야나 야옹이. 냐옹. 냐옹. 야옹이. 야옹이 만져줘. 아 이쁘다 해줘. 야옹이 아 이쁘다 해줘. 아 이쁘다 해줘. 괜찮아. 아 이쁘다 해줘. 아 이쁘다. 아 이쁘다. 아 이쁘다 해줘. 야옹이 아 이쁘다 해줘.
어, 어.
야옹아 아 이쁘다 이렇게.
안 되거든.
언제가 아는데?
오월이요. 오월 육일.
오월 육일?
네.
네가 여기 앉아라. 내가 여기 앉을게. 네가 응? 아니 아무 때나 앉아.
어야.
아니 마누라 옆에 앉아야지 그래도.
여름에 또 습하니까 그쪽 안 뽑고.
야, 어때? 마음에 들어?
마음에 들어요, 이한이?
마음에 든대. 어우, 추워. 야, 거기 들어가면 안 돼. 거기 들어가면 안 돼, 이한이. 일로 와.
야나 일로 와. 이런 거.
좀 약간 뭐 나쁘진 응, 얼굴이 더 커 보인다.
이거.
응.
아, 이거 좀 알이 아.
아니야. 얇은 게 더 나은 것 같아.
아, 그래?
쫌생이 같이 생겼어.
완전
휘. 야나 휘. 귀여워. 앞에 보고.
맛있어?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천천히.
맛있더라고.
이게 그 얘기했던 카이막인가?
예. <laughs> 그렇게 얘기해.
아, 이쁘다. 음. 계단 조심. 얘나 밑에 보고. 옳지.
나 엄마. 엄마 어디지?
지우야. 지우. 응? 음. 귀여워.
응. 어디 가는데요? 아가들.
정작 아들은 엄마 손잡.
그러니까. 이거는 잠깐만 이하나.
언제 깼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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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